근데 뭘 물어볼 건지는 말해줘.
랄랄랄랄랄랄랄. 그냥 신년 계획.
나 그런 거 잘 생각 안 하는 사람인데.
지금부터 생각해보자.
미치겠다. 니 왜 인권 보호 안 해줘?
얼굴 안 나옴. 센스 있다.
얼음 없으면 안 먹어.
센스 만점. 만점.
만점. 됐고요. 끼리리를 좀 잘라볼게요.
근데 나 이거 촬영한다는 명목으로 네가 이거 다 하게 이렇게 놔둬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 신고감임 이거. 구속감임.
<laughs> 특검해야 됨.
구도를 잡으러 끼리.
왔다가 무겁다. 본명 말고 뭔가 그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가명?
별명.
덱스처럼?
응.
덱순이. <laughs> 덱순이.
어, 좋아.
야, 나 덱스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laughs> 망했다. 낙인 찍혀버리겠다. 덱스는 이걸 알까? 나의 마음을. 모르겠지? <laughs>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덱순이에요.
나의 그 테마를 한번 잡아봤어.
1. 네.
의식주.
오. 네.
왜냐하면 내가 패션에 좀 일가견이 있잖아.
내가?
응. 패션.
그런가?
이거 스펠링 맞지?
장난하나.
어떤 트렌드가 유행할 것 같아?
<laughs> 분석 프로그램이가 지금.
2025 FW. 아니지.
SS겠지.
SS 먼저.
야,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야, 네가 무슨 유튜브한테 검색해.
아, 그럼 나 검색 못해.
제발 챗GPT한테.
나 검색 못해.
그러게요, GPT. 솔직히 저는 유행템 막 그런 거는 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알기 때문에 그것만 입어요.
혹시 추구미가 어떻게 되시는지?
약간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힙하게.
힙하게.
응.
맞아, 니 리본 좋아하잖아, 리본.
응, 리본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요.
저 리본 제일 좋아해요. 여기도 리본 있어요. 미쳤다.
미쳤다. 약간 리본으로 리본 어때?
<laughs> 나 다시 태어나기까지 해야 돼? <laughs> 미치겠네.
근데 누가 만약에 네 리본을 풀면 어떡할 거야?
개패죠.
되게 거울로 보면 네가 보여.
당연한 소리다. 나 옛날부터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왜? 내가 거울을 보면 내가 보여야 되는데 왜 얘가 보일까? 이런 생각.
말이 되나?
왜? 그 설명해줘도 난 이해 안 하고 싶어. 그 말이 안 돼.
이렇게 비치는 거지. 이렇게 반사 이렇게.
아니 그냥 내 눈이 여기 있으니까 내 눈에 보이는 걸 보여야 되는데 내 눈에 왜 네가 보이냐고. 난 그게 화났어 항상.
그냥 네 눈에 나밖에 안 보이는 거지.
솔로 지옥.
눈에 나밖에 안 보였나?
저는 제 인생에서 옷이 참 중요하거든요. 제 스트레스 풀 때가 딱히 없는데 이것이 저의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두 개씩 사는 이유가 그것이죠.
맞아.
그리고 제가 알바를 하는 것도 이 이유예요. 돈 하는 거 못 쓰면 슬프거든요, 전 좀. 이번에 You got it. 이거예요.
아, 그걸 하고 싶은 거구나.
<laughs> 그렇죠.
저는 저의 2025 추구미는 빈티지 스타일.
네네. 쭈꾸미. 맞아요. 저번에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중고 의류 매장을 애용할 것이다.
저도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쵸? 네.
전 자주 사니까 한 번 입고 안 입는 옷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저도 그거 알고 있는데 <laughs> 얘기 안 하는데 이 사람 못 찾으려.
그럼 지연 씨야말로 이런 중고 의류 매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뜨거워, 아, 뜨거워.
오버하지 마, 제발 좀.
뜨거워.
잘 맞춘 듯.
그리고 약간 지연 씨는 미국미 좋아하시잖아요.
저 사사대주의 아니에요. 저 한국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카일리 제너?
미국인. 저 카일리 제너 좋아하죠.
어떤 점이 좋으신 거예요?
그냥 그 감성이 저랑 맞아요. 이거 참 이게 설명하기 어려운데 그런 감성.
네.
이것도 약간 그런 감성 아니에요? 이거 LA에서 샀어요.
그럼 LA에서 살고 싶으세요?
저는 LA 갔을 때 너무 좋았어요. 일단 날씨가 너무 좋고 하늘이 너무너무 푸르르고 그리고 사람들 다 벗고 다니고.
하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평생 살진 않더라도 저는 좀 장기간 있어 보고 싶긴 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여행을 그렇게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여행을 가면 저는 좀 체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예민해져요.
저도요.
사람 옆에 사람 약간 미치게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언니가 저랑 다시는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같긴 해서.
혼자 여행 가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안 가봤죠.
안 가고 싶어요?
재미없을 것 같아요. 뭐가 어떤 점이 좋은지 혹시 말해줄 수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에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그거를 하다 보면 너무 재밌어.
네.
약간
어떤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이것저것
그냥 상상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요.
저는 약간 고민만 생각을 하지 그런 고민할 거리 아니고선 저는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러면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
네, 맞아요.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안 할래요.
오케이. 그래도 약간 외국에 장기간 살아보는 경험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건 저는 저를 약간 벼랑 끝으로 몰아보고 싶긴 해요. 저는 항상 멀리 여행 갔을 때는 상대방이 있어서 그 사람한테 그걸 약간 좀 나의 불안과 약간 그런 거를 좀 해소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혼자 있으면 어떻게든 지 혼자 해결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좀
근데 그러다가 너무 우울해서 돌아오실 수도.
그렇죠. 뭐 그럼 돌아오는 거죠. 뭐.
그런 걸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럼 이제 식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네네. 이로 찍드릴까?
응, 좋아.
네, 언니.
속술이다.
기본?
건강 생각해야지.
그럼 일단 먹던가 명란이 100장 먹던가요, 언니. 그래. <laughs> 칼국수면 옥수수면 둘 다 넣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진짜요?
네. 너무?
못 믿겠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해주세요.
진짜 맛있는데. 아, 약간 <laughs> 옥수수면 갈게요.
오케이.
찌떡 괜찮으신지.
좋아요. 분모자도 넣어주시면 안 돼요?
당연하지요.
여기서 어떤 두부? 좋아요. 네 언니. 그리고 이야.
꺼바라고 시키셔야죠.
그러니까 업 작은 거. 소. 하면 되겠지? 4만 원? 이것이?
어쩌다.
그러니까 별로 안 나왔는데.
어떤 음식을 주로 먹으실?
돈가스 우동이요. 스윙스요.
그 요리도 할 줄 아시나요?
전혀 안 해요. 요리는.
요리는 전혀. 문 앞에 두셨냐고 해가지고. 응, 그래서 문 앞에
타이밍.
감사해요.
무엇이 감사하신지.
오늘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전 그런 마음이 잘 안 들거든요.
아, 진짜요?
네, 뭐가 감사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감정 기복이 있나 봐요. 조금이라도 안 행복하면 불행한 것 같은 거죠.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잘 못 찾는 편? 예를 들어서 자취하면 맨날 제가 똑같은 거 학교 갔다 와서 뭐 하고 맨날 그냥 넷플릭스만 보고 내가 뭐 사람 잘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약간 두렵다 할까?
아,
각했을 때.
재밌는 거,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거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남자친구 사귀려고요. 아, 재밌다.
연애.
백스.
역시
백순이니까. <laughs> 며칠 전에 그 강릉에서 번호 따인 그 30살 아저씨가 인스타 다이렉트 온 거 말해줬어요.
아니요?
그 사람 잊을만 하면 3개월에 한 번씩 연락 옵니다.
네? 진짜요? 강릉?
그래서 번호 따인 사람이 30대 아저씨였는데 그 아저씨가 잊을만 하면 3개월마다 한 번씩 다이렉트 메시지가 온다는 말씀이세요? 네네. 처음에는 그
헐, 대박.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그런 슬픈고 마음 아픈 사연이 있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럼 이제 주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자취를 이제 하시잖아요.
네.
저도 그렇고.
네.
저희의 다짐.
맞아요. 저희 어떻게 살기로 했죠? 깨끗하고 예쁜 집 만들기! 화이팅! 설거지 잘하고 안 보이는데 잘 닦기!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네. 전 진짜 그럴 거거든요. 예설딱!
깨,
설딱! 깨, 설딱! 깨끗하고 예쁘게 설거지 잘하고 닦기!
깨 뿌린 예쁜 설날 닭발. 한번 해보세요.
뭘 해라는 거예요?
뭐
그런 이상한 말 해라고요? 저는 안 할래요. <laughs> 니 혼자 하세요? 깨, 예, 설딱. 저 2025년 목표 1번 남자친구 사귀기.
지금 지연 씨는 소개팅 일정도 잡혀 있으십니다.
맞아요.
긴장되시나요?
잘
아직은 별 생각 안 드시죠? 그런 생각으로 나가셔야 돼요.
진짜요? 저 결혼할 마음으로 나가는 건데 괜찮아요? <laughs> 남편 찾는데 괜찮아요?
안 알려주네. 이건 좀 아니다 싶은데요.
진심.
Fuck you 먹으세요.
에이.
이건 좀 아니지.
안 궁금하다, 안 궁금해. 됐다 그래라.
나도. 내가 이거 네가 뭔데? 니네가 뭐길래? <laughs> 니 1, 2, 3 봤어?
아니, 나 이번에 처음 보는 거야.
덱스 나오는 거 볼래 우리 한번?
시즌 2잖아.
아, 2야?
아니, 우리 바빠 지금.
왜?
할 게 많아.
아, 눈 하면서 보자.
근데 그리고 남편 찾으시고.
2번 학교생활 잘하기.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학점을 챙기려고 내가 막 공부를 열심히 해요. 근데 내가 뭘 위해서 이러고 있지? 내가 이걸 한다고 해서 내 미래에 뭐가 도움이 되는 학점이 그렇게 큰가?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학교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면 돼요, 그냥. 그냥 이유, 그냥 열심히 하면 좋으니까. 왜냐면 전 솔직히 전공에 대해 그렇게 막 학교 수업이 그렇게 재밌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자주 들곤 하거든요. 근데 그 생각을 해서 이제 포기하는 순간 진짜 망하는 거예요. 학교도 안 가고 싶고 공부도 안 하고 싶고. 근데 그냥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하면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열심히 해보기. 2번. 전 너무 생각이 많아서 실천으로 못 옮기는 타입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걱정.
걱정이 많죠, 그쵸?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불안. 이거 제가 좀 고치져지진 않을 것 같은데 잘 좀 다스려야 돼요.
제가 감히 조언 하나 해드려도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해보세요, 어디 한번.
한번 해도 될까요?
네, 듣고 싶긴 해요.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기를 정말 추천드리는 하지만 일기라는 것이 여러분, 1이 하루에 하나씩 쓰라는 말이지만 저는 그런 룰 따위 지키지 않습니다.
맞아요. 네. 그렇다던데요. 네. 그럼 일기가 아니죠.
룰 이거 발음 맞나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희가 이걸로 항상 논쟁이 있거든요.
논쟁은 아니고 제가 일방적으로 가르침을 받는 입장인데 <clears throat> 룰.
네. 룰이라니까요. 룰.
오, 진짜 잘한다. 그죠?
저 잘하죠.
다시 다시.
룰. 룰. 혜린 씨는 L을 하잖아요. 룰이라고 하잖아요. 룰.
다시 다시.
룰. 룰. 지금 우리가 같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지금 조련하는 거. 어? 네가 하는 건 똑같이 해볼게요. 룰.
진짜요?
룰.
왜 이렇게 모르겠지?
혜린 씨의 구강 구조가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나 잘하고 싶은데.
그래갖고 잘할 필요는 없죠.
제가 이런 거를 한번 들어봤거든요.
네.
L, 그러니까 L이랑 R이
네. L이랑 R만 해보세요, 그러면.
L, R.
L. 귀여워요.
L 할 때 L은 처음에 L이라는 걸 이렇게 생각하고 해라. 그러면 read. 이렇게
Read. 오. 그러면 오, 그렇죠.
이거는 우를 생각하고 해라. read.
Read. 오.
Read.
우리드라고 하시는데요?
근데 우를 빼야죠. 사실.
우리드.
근데 우를 생각만 하고 생략하고.
혜린 씨는 생각만 안 하는데요. 뱉긴 하시는데요.
그래서 read.
오, 괜찮았어요. 네.
선생님. 아무튼 일기에 이 <clears throat> 하루에 한 번씩 써야 한다는 룰을 괜찮나요?
그렇죠. 룰을
버리고 쓰고 싶을 때만 쓴다 한 생각으로 일기장을 하나 마련하세요.
사주실 수 있어요 혹시?
네.
사주세요 그러면.
네. 전나라리 했는데. <laughs> 아무튼 일기를 쓰면 좋은 점에 대해서 1. 작문 실력이 는다.
네.
2.
2.
생각을 정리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할 수 있다. 3. <laughs> 나중에 보면 재미있고 약간 자신의 기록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거를 보면서 아, 내가 이때 이런 경험을 해서 이런 <laughs> 생각을 했구나 하는 거.
근데 펜이 안 나오는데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그 본인의 어떤 심리를 감정을 추스리는데 정말 좋은 도움이 된다.
저 진짜 할게요.
자세히 쓰려고 노력을 하면 그거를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더라도 쓰다 보면 그 나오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것이 굉장히
좋더라.
도움이 되더라.
도움이 된다. 저 쓸게요 진짜.
약속 해줄래?
아니요.
약속은 받아내지 못했고요.
그리고 3번 활기차게 살기. 너무 집에만 있지 말기.
오.
옛날엔 진짜 잘 안 나갔거든요.
아.
저는 그 말 요즘 들었던 말 중에 되게 최하정 님이 어디서 유튜브 같은 데서 말했는데 인생은 기분 관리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오. 오, 멋지다.
전 그 말을 듣고 뭔가 헉, 진짜 맞는 거. 왜냐면 전 기분 관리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 자신을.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아 맞아. 인생은 내가 생각하기 나름 기분 관리다. 아무리 뭔가 힘들고 막 그런 일이 있어도 내가 안 심각하게 생각하고 기분 관리를 잘하면 괜찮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맞아요. 근데 저는 또 그런 걸 느꼈어요.
네.
기분이 한참 안 좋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네.
이것을 어떻게 잘 제어할 수 있는지 답을 너무 잘 아는데, 아, 물론 당연하지.
음. 음.
당연히 내가 더 못하지.
음.
근데 나 이 정도 되는 것도 너무 대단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도저히 그 속에서는 그게 안 빠져나오는 거야. 그 기분에서 빠져나오기 너무 힘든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러한 시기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는 것이 필요하다.
음. 맞아. 옛날에는 어쩔 수 없다라는 말을 정말 싫어했거든요.
음, 음, 음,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 뭔가 이 상황을 바꾸고 싶어하고 막 당장 뭔가 해결하고 싶고 이랬는데 어쩔 수 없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 이 세상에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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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요즘엔 그런 걸 좀 인정하게 됐어요. 어쩔 수 없는 게 있다.
음,
그걸 그냥 받아들이고 그냥 스트레스 안 받게 노력을 하는 거죠.
맞아요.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 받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맞아요. 오.
오, 약간 와우.
오. 와우.
어,
와우. 그만하세요, 진짜. 빨래잖아.
신년 계획, 기분 관리를 잘하자. 그리고 학교 4학년을 잘 보내보자. 남자친구 사귀자. 그 세 가지로 더 정리할게요.
뿌뿌!
감사해요. 봐주셔가지고.
네.
아무도 안 봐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해요. 그냥.
그냥 감사하자.
그냥 감사해요. 그냥.
감사하지 않아도 감사하자.
그건 좀 아닌데.
그건 좀 아니어도 감사하자.
<laughs> 강제적이에요 너무.
강제적으로 감사하자. 강감찬 장군.
안녕.
안녕.
감사해요. 사랑해주셔서. <laughs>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주지 않으셔도 감사하자. 관심 가져주지 않으셔도
감사하자. 피디님, 끄세요.
네.
네.
<laughs> 안녕.
<laughs>